소형 카라반의 거의 끝판왕들입니다. 최고의 선택이었다라고 평가하고 싶네요. 레고 블럭을 쌓아놓듯이 막 쌓아놨어요. 있을 건 다 있다. GGR-RV센터 코리아 한 대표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우리나라에서 판매되고 있는 소형 카라반의 거의 쌍두마차입니다. 두 가지 모델을 제가 동시에 비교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 두 가지 모델은 굉장히 판매량이 일단 높습니다. 둘 다 400급대에 그리고 400급 미만의 소형 카라반의 거의 끝판왕들입니다. 이 두 가지 모델을 여러분들이 놓고 결정하실 때 장단점보다는 두 모델의 차이가 어떤 건지를 제가 집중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제 쪽에서 바라보는 좌측편에 있는 카라반은 바인스버그 카라투 390QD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 편으로 보이는 이 모델은 아드리아 아비바 360DK 모델입니다. 바인스버그 카라투 390QD 같은 경우에는 폭이 2.2m입니다. 약 2.2m. 자, 그런데 아드리아 아비바 360DK 모델의 폭은 약 10cm 정도 작습니다. 전장 길이는 약 5.5m, 바인스버그 카라투 30QD의 전장은 5.9m, 약 40cm, 딱 요만큼 차이가 납니다. 외관적인 사이즈만 갖고 판단을 했을 때는 360DK는 완벽히 도심형에 세팅되어 있는 카라반이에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지상 주차 라인에 정확히 쏙 들어가는 모델이고 390도 들어가지 않는 건 아닙니다. 다만 꽉 찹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360DK 모델의 또 특장점은 면허가 필요 없습니다. 2000cc 이상의 승용차로도 견인이 가능한 모델이에요. 물론 390QD 같은 경우도 2000cc 이상의 승용차로 견인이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가벼운 360DK보다는 아무래도 힘을 조금 더 쓰겠죠. 이러한 차이는 분명히 있고요. 앞으로 이제 법이 제정되는 쪽으로 흐르고 있지만 반드시 카라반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소형 트레일러 면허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뭐 크게 문제는 없지만 법률이 강화되려고 다 지금 얘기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맞춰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외형적인 모습만 봤을 때 비교를 해드리면 아주 컴팩트하고 내실이 조금 다져져 있는 모델이라고 저는 나름 평가합니다. 측면 쪽으로 가서 이 두 가지 모델의 분석을 여러분들께 해드리겠습니다. 아드리아 아비바 360DK의 측면입니다. 자, 보시면 컴팩트한 디자인이죠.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측면으로 나 있는 사이드 창도 있고 주방 쪽의 창문, 이중분할 도어, 이렇게 구성은 알차요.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정확히 주차 라인 안에 쏙 들어갑니다. 요것이 아비바 360DK의 장점 중에 하나이죠. 자, 그러면 390QD는 어떤지 한번 보시죠. 카라투 390QD의 이제 측면을 왔습니다. 방금 전 아비바 360DK 측면과 카라투 390QD의 측면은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40cm 차이밖에 안 나지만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후면부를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죠.
아비바 360DK 모델의 후면에는 레이아웃의 특성상 이렇게 두 개의 창문이 존재합니다. 1층 침대와 2층 침대 뒤쪽에 창문이 이제 위치하고 있고요. 요거는 아비바 360DK 레이아웃 특성상 갖고 있는 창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실내를 설명할 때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고요. 그러면 카라투 390QD의 후면을 한번 보시죠. 카라투 390QD의 후면을 와봤습니다. 얘는 이제 2층 침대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후면에 큰 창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이제 거실 테이블 쪽에 창문이고요. 카라투 390QD의 장점 중에 하나인 패널도 상당히 두껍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드리아 아비바 360DK입니다. 들어와 보시면 굉장히 와이드한 전면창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소형 카라반일수록 반드시 전면창이 필요하다라는 주의입니다. 그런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전면창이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 굉장히 답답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전면창은 다소 좁은 실내를 트여지게 하는 느낌을 가질 수 있게끔 인테리어적인 아니면 시각적인 아니면 마음적으로 편하게 할 수 있는 요소를 갖고 있는 전면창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장점은 참 좋지만 단점도 있어요. 아비바 360DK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면에 고정베드가 없어요. 고정베드가 없기 때문에 이 테이블을 변환하셔서 주무셔야 합니다. 이러한 단점은 있어요. 이거는 뭐 레이아웃을 살리기 위한 선택이었다고 저는 뭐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카라투 390QD의 모델의 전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카라투 390QD입니다. 이 390QD 같은 경우는 고정형 베드예요. 그리고 상당히 공간도 넓어요. 하나, 둘, 셋 쪽 다 창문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 뒤로 보이는 이 박스가 무엇이냐? 카라투 390QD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제조사에서 카라반 레일 텐트, 테이블 의자 세트를 무상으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150만 원 정도를 무상으로 제조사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에요. 이것 또한 뭐 어떻게 보면 기회이겠죠, 구입하시는데. 이 전면을 살펴보면은 카라투 390QD는 아드리아 360DK와 비교해서 말씀드린다면 이렇게 간접 레일 등, 고급 라인업들에서 적용되는 간접등들, 이런 레일등들, 이런 것들이 잘 적용되어 있어요. 30QD는 이러한 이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드리아 360DK의 후면을 한번 살펴볼까요? 360DK 후면을 살펴보면 레이아웃상 2층 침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2층 침대는 아이들이 <laughs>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이제 핫 아이템입니다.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레고 블럭을 쌓아놓듯이 막 쌓아놨어요. 그래서 정말 있을 게 다 있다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쪽 편으로 이제 보시면 서비스 도어가 있어요. 서비스 도어를 열면은 자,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서비스 도어는 굉장히 뭐 넓은 공간, 밑에까지 넓은 공간, 그리고 요 침실이 이렇게 바깥쪽 외부에서도 이쪽으로 짐을 실 수 있게끔 뭐 그러한 레이아웃이 큰 장점입니다. 자, 그러면 카라투 390QD의 후면을 살펴볼까요? 자, 카라투 390QD의 후면입니다. 360DK와는 좀 차이가 보이죠. 360DK는 레이아웃 구조상 후면 쪽에 2층 침대가 위치하고 있어요. 하지만 390QD는 테이블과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차이가 명확하게 나눠지기 시작합니다. 측면에 굉장히 넓은 창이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테이블에서 식사를 하시거나 뭐 밖을 보시기에 충분한 사이즈의 창이 또 와 있고요. 뒷면 쪽으로도 이렇게 넓은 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 390이 제가 누차 강조하지만 소형 카라반, 400급 카라반들에서는 개방성이 최우선이다 라고 강조하는 그런 부분들이 명확하게 적용되어 있는 카라반입니다. 그래서 390QD는 아까 컴팩트함을 한 발짝 떨어졌지만 그 이상을 주고 있다라고 제가 설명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부분들이죠. 뭐 당연히 간접 라인 등으로 다 설치되어 있고요. 이 부분 또한 침실로 변환이 됩니다. 침실로 변환이 돼서 성인 1명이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죠. 그러면 360DK의 화장실을 살펴볼까요? 360DK 모델의 화장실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컴팩트한 모델에 과격하게 표현을 하자면 구겨서 넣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사람도 안에서 샤워 커튼을 이용하면 나름 뭐 충분히 샤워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보면 이 공간적인 활용은 360DK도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뭐 나름 여기에 뭐 세면대도 있을 거 다 있고 대포드 뭐 변기 적용하는 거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 공간에서 연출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었다라고 평가하고 싶네요. 그러면 390QD의 화장실 한번 볼까요? 자, 390QD의 화장실입니다. 제가 충분히 샤워가 가능합니다. 이 위쪽으로 보시면 이제 샤워 커튼을 충분히 쳐서 샤워가 가능하고, 요 30QD의 이 화장실의 또 다른 장점 중에 하나는 화장실 외부 창문이 있어요. 여기 샤워하고 창문을 열고 요 바깥으로 꺼내서 충분히 외부에서도 쓰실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장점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뭐 화장실은 뭐 기존의 카라반들하고 뭐 비슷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360DK가 더 넓어요. <laughs> 화장실은 참 아이러니한데 390QD 모델이 이 공간을 360보다는 한 요만큼 줄였지만 요만큼을 거실에 더 할애를 했어요. 이 화장실 부분은 단점인 동시에 장점이라고 표현하고 싶네요. 자, 그러면 360DK 주방을 한번 살펴볼까요? 360DK 주방입니다. 카라투와 좀 비교되는 건 있어요. <laughs> Two 버너. 버너가 이제 3개가 아니라 2개인 거. 그리고 이쪽에 버너와 연결돼서 바로 싱크 볼이 위치하는 게 390하고 이 360의 차이. 대신 360 같은 경우는 자동 점화가 돼요. 요거를 이제 눌러서 이렇게 그래서 별도의 라이터 같은 걸 붙여서 불을 붙이지 않아도 자동 점화가 되는 이런 방식이지만 390은 별도로 <laughs> 라이터를 불을 붙이셔야 돼요. 예, 이러한 이제 차이가 있고, 그리고 도메틱 3way 냉장고를 적용하는 건 390이나 360이나 같은 사이즈의 냉장고를 적용을 합니다. 전기 온수기 5리터짜리는 기본적으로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390QD의 주방을 한번 살펴볼까요? 390QD의 주방입니다. 39 버너를 기본적으로 이제 적용하고 있고 싱크 적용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카라반의 주방에 맞게 설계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도메틱 3way 냉장고 설치되어 있어요. 주방은 뭐 특별한 거는 없지만 있을 건 다 있다. 충분히 만족할 만한 사용감을 줄 수 있는 주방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카라투 390QD와 아비바 360DK 모델 두 모델 중에 어떤 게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평가합니다. 좀 더 컴팩트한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360DK를 추천드리고, 컴팩트에서 한 발짝 떨어졌지만 고급 카라반에 적용되어 있는 퀄리티와 그 나름의 소형급 카라반에서 그런 것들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카라투 390QD를 선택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요 두 가지 모델은 두 중에 뭐 어느 하나 빠진다고 말씀드리긴 사실 어려워요. 소형 카라반의 쌍두마차 두 카라반을 여러분들한테 오늘 비교 분석해드렸고요. 저희 GGR-RV센터 코리아에서는 카라투 390QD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 포함 2,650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아드리아 아비바 360DK 모델 같은 경우에는 2,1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격 차이는 약 500만 원 상당의 차이가 납니다. 카라투 30QD 같은 경우에는 약 150만 원 정도의 제조사에서 지급하는 테이블 텐트와 의자 세트가 있는 거기 때문에 대략 한 300만 원 정도의 차이라고 보셔도 무방하죠. 저희 GGR-RV센터 코리아는 남양주 다산신도시 내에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약 20분 거리, 고속화도로에서 내려서 저희 회사까지 오는데 거리는 약 5분에서 한 10분 정도 거리입니다. 방문하시면 다양한 모델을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이런 동영상을 유튜브에 이제 찍어서 올리면서 뭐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구독과 땡땡이가 얼마큼 저한테 큰 힘이 되는지 매일 체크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 체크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거 한 번씩 해주시면 제가 더 힘을 내서 장점과 단점 파헤치고 다른 것도 비교해드리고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